안녕하세요. 심심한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차밍조예요.
K-팝의 영어 가사를 한국말로 바꾸면 시리즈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빠밤.
그래파스 가져. 공벌레 꽁꽁꽁꽁
요즘에 한창 붐인 뉴진스 노래로 영어 안 쓰긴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K-팝 노래들이 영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영어 가사 전혀 없이 한국어로 바꾸면 어떨까요?
오, 가시죠.
먼저 hype boy 뜻 설명해 드릴게요. Hype는 요즘에 해외에서 약간 유행 말이잖아.
그쵸, 그쵸. That's hype.
That's hype 하면 한국말로 뭘까?
뭐 개쩐다.
재밌다.
신선하다.
그럼 여기서 hype boy는 개쩌는 남자라고 하면 되나?
<laughs> 그렇죠. <laughs> Hype boy. 개쩌는 남자.
자, 개쩌는 남자.
<laughs>
Hype는 그렇다고 저도 사실 chemical hype boy 무슨 뜻으로 썼는지 모르겠어요.
Chemical hype boy면 화학적으로 개쩌는 남자?
한국말로 해도 좀 약간 어색하지 않나?
사실 예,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긴 하죠.
Chemical hype boy.
아니면은 그 케미가 잘 맞는다.
우리 chemical 약간 잘 맞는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해석할 수 있어.
예.
맞아. 싹 다 한국말로 바꿔서 해보자.
좋습니다.
너만 원해. 지금 전화해줘. 난 네 거야. 말해줘.
뭘 좋아하는지 알아 이놈아. 넌 나와 개쩌는 남자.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있는 꿈. 저는 남자 너만 원해. 저는 넌 내가 전해.
가보자 높게 깨깨깨 말해봐 느껴봐.
뉴진스 노래 중에 Ditto라고 있잖아.
Ditto.
영어로 Ditto 뭔지 알아요?
메타몽.
어떻게 알아?
<laughs> 그 영어판 골드로 많이 했어가지고.
포켓몬스터 본지. 아, 그럼 알겠네.
예.
물론 ditto의 사전적 의미가 따로 있지. 약간 따라하기?
예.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넷플릭스 드라마에서도 실제로 여배우가 ditto 하고 쓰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맞아. 약간 나도 ditto.
Me too 대신에 ditto.
I like newjeans, ditto. 근데 우리 재밌게 할 거면 해외 사람들 많이 아는 ditto 뜻으로 한글판 만들어 볼까?
그 사실 나도 그런 뜻인 줄은 Ditto 노래 때문에 알았어요.
아, 진짜.
<laughs> 원래 메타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맞아.
예.
가운데 있어 좋아해 조금 수수께끼 싫어 말해줘 따라해 말해 메타몽 아침은 너무 멀어 말해 메타몽 가운데 있어 좋아해 조금 수수께끼 싫어 말해줘 따라해 말해 메타몽 아침은 너무 멀어 말해 메타몽.
자, 다음 노래는 뭐죠?
OMG인데 아마 한국 사람들 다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Oh my god. 그래서 우리 이거 바꿨을 때 약간 쉬웠어. Oh my god, 맙소사. Easy.
맙소 맙소사 이렇게 하는 거면.
맙소 맙소사.
아.
Go.
자꾸 물어봐야 누구야? 너는 말이야 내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인걸.
맙소 맙소사 예상했어 나 진짜로 얘가 오길 바랐어.
맙소맙소사 단 너뿐이야. 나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됐어. 안 돼, 놓칠 수가 없어. 너만 생각나 24. 난 행운 나야 정말로 알아 알아. 널 알기 전까지는 나 의미 없었어. 전부 다 내 맘이 끝이 없는 걸 알아 알아. 나 미칠 것 같지 yeah. 아, 이거는 나 너무 웃겼어. 이 노래 나왔을 때 What's your ETA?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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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공항에서 많이 보이는 단어예요. ETA 약간 도착 예상 시 줄임말이에요.
예정 시간
Estimated time of arrival. 줄여서 ETA, 도착 예정 시간.
ETA.
근데 이거 약간 도착 예상 시간으로 노래하면 너무 길잖아. 네 도착 예상 시간 뭐야? 부를 수 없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ETA, Estimated time of arrival 줄임말이라서 이것도 줄임말로 바꿔봤어. 도예시.
도예시 예정 시간.
도착 예정 시간.
<laughs> 뭐야 도예시.
What's your 도예시? 너 가고 싶은 대로 가자. 너 지금 어디야?
뭐야 도예시, 뭐야 도예시, 뭐야 도예시, 뭐야 도예시, 뭐야 도예시, 뭐야 도예시. 지금 갈게 놓쳐 그녀 팔에 그 남자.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해. 되게 힙해. 멋있어. 근데 솔직히 이 노래 어려운 영어 없어. 그리고 한국말로 바꿔도 하나도 안 어색해. New hair? 새 머리?
새 머리, 새 청바지, 새 티셔츠.
New jeans? 바지. 보이니?
한번 해볼까요? 새 머리, 새 남방, 새 청바지 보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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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처럼 만들어 우리 봐 우린 계속 계속해 끝까지 갈 거야. 하고픈 대로 계속 계속해. 게임처럼 만들어 우리 봐 우린 계속 계속해 끝까지 갈 거야. 하고픈 대로 계속 계속해.
이거 나를 관심 갖게 만드는 의미인데 attention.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Attention. 그래서 맞아.
너는 나를 관종으로 만들어. 이런 뜻이구나.
그래서 나를 관심 갖게 만들어줘. 이거 좀 어색할 것 같아서 나를 관종으로 만들어.
아, 네. 아, <laughs> 날 좀 만들어줘, 관종!
약간 이걸로 바꾸면 어떨까 싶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딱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
Let's go, let's go.
질문해, 질문 질문 질문해. 관심 받을래, 관심 관심 받을래. 나한테 날 비추잖아. 내 마음은 온통 천국이야.
꿈에서 깨워주지 마. 날 좀 만들어줘 관종. 날 좀 만들어줘 관종.
Super shy.
이거는 실제로도 다른 유튜버 분이 그 한글 번안해가지고 하시는 것도 봤어요.
아, 진짜?
예, 그 영어 가르치시는 여성분인데.
이거 super shy 한국어로 바꿔도 생각보다 안 어색할 것 같아. 약간 super shy?
맞아요, 맞아요.
겁나 수줍어?
그렇지. 겁나 수줍어.
정말 수줍어?
진짜 수줍어. 근데 겁나가 좀 찰지네.
엄청 가시죠.
<laughs> 나 겁나 수줍어 수줍어. 근데 기다려 내 거 될 거야 될 거야. 떨리는 지금도 너 내 맘에 언제나 말하고파. 나 겁나 수줍어.
수줍어 나 겁나 수줍어 수줍어. 근데 기다려 내 거 될 거야 될 거야. 떨리는 지금도 너 내 맘에 언제나 말하고파. 나 겁나 수줍어 수줍어.
나중에 생각나서 데이브 혼자서 하나 만들었어. 뉴진스 ASAP.
최대한 빨리 애기 빨리 해 게으름 피지 마. 최대한 빨리 애기 빨리 해 고민하지 마라. 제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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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깍.
이렇게 데이브님의 초대로 오늘 뉴진스의 노래들을 전부 다 한국어로 불러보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약간 미안하거든. 일을 더 많이 한 것 같아. <laughs> 내 영상인데 일을 시킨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노래를 이 정도로 하는 줄 몰랐어요.
아니, 좀 못하지.
<laughs> 아니야, 너무 잘했어.
근데 알아야 되는 게 가사 내가 다 만들었어.
맞아. 가사 직접 만들었지. <laughs> 그러니까요.
대본도 엄청 이쁘게 만들었지.
고생 많이 했어, 데이브.
이렇게 제대로 작업 같이 해줘서 고마워요.
No problem.
여러분 조매력 charmingjo 채널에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저는 게임 스트리머입니다.
개인 <laughs> 방송 많이 보러 가세요. 네, 오늘 데이브였습니다.
차밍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가운데 있어 좋아해 조금 수수께끼 싫어 말해줘 따라해 말해 메타몽 아침은 너무 멀어 말해 메타몽.